네, 양도리 기자가 자연스럽지 못한 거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네, 이어서 한 동에 한 아빠가 다섯 쌍둥이를 키우는 내용을 담아봤는데요. 토끼 기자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토끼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다섯 쌍둥이를 키우는 아빠가 있는 곳을 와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와, 저 사람 누구죠? 우와. 네, 쌍둥이들 정말 귀엽습니다.
자, 이저
네, 쌍둥이를 키워본 소감은 어떠세요?
그냥 딱 한마디밖에 없어요. 힘들어요.
아, 네. 어, 그러면 쌍둥이들이 가장 사랑스럽고 좋을 때는 언제인가요?
잘 때요.
잘 때요? 네. 그럼 쌍둥이들은 가장 밉거나 정말 보기 싫을 때는 언제인가요?
울면서 뗐을 때.
네, 그럼 웃을 때는 기분이 좋은가요? 어떤가요?
웃을 때요?
네.
좀 불쾌해요.
아니, 아기들이 우는데 왜 불쾌합니까?
그만큼 많이 놀아줘야 되잖아요. 얼마나 힘든데요. 애, 그니까 애 한번 낳아보시라니까.
아, 네. 죄송합니다. 제 생각이 짧은 점 이해 바랍니다. 어, 아기들이 정말 귀여운데 앞으로 자라서 이 뉴스를 볼 아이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얘들아, 사랑하지만 제발 울지 말아줘.
네, 지금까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 아버지를 보고 저는 많은 걸 느꼈습니다. 결혼을 하면 저렇게 힘들다는 것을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기로요. 이상 실바니안 9시 뉴스의 토끼니 기자였습니다.
네, 다섯 쌍둥이의 아빠가 되지 않는 방법. 어, 죄송합니다.
네.
다섯 쌍둥이의 아빠가 되지 않는 방법은 딱 한 가지 방법이네요. 결혼을 하지 않고 노총각으로 사는 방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실바니안 9시 뉴스 어떠셨나요? 꽤 괜찮으셨다고요? 그럼 다음번에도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